짱구박사의 주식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짱구박사입니다. 오늘도 장이 몹시 안 좋았네요. 지금 제가 방송을 시작하는 지난주 금요일부터 금요일까지 4일 동안 제가 방송을 했는데, 방송하는 내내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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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만 계속 언급을 드린 것 같아요. 좀 마음이 안 좋네요. 우선 금일장 코스피 먼저 한번 보고 말을 풀어가겠는데요. 일단 금일 코스피 또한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전일 사실 320포인트까지 하락을 열어놓고 봤는데 320포인트를 하회하는 모습이 보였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즉 그 말은 즉슨 예상 범위를 벗어나는 하락이 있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이 암시를 된다라는 걸 꼭 알아야 돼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저항선, 지지선이 있는데 이러한 지지선을 지지를 못했을 때 큰 폭의 하락이 일어납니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지해 줄 거라고 생각했던 많은 사람들의 손절 물량이라든지 아니면 매도 물량이 출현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신규 진입하는 입장에서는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가 맞아요. 근데 현 위치는 코스피는 제가 정확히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그 이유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보면서 코스피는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코스피의 경우 일단 삼성전자가 30%라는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 발표를 확인하고 코스피 종목을 매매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지금 최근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 매도가 전부 다 외국인을 통해서 지금 나온 매물들이에요. 이 매물을 국내 기관 그리고 국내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이 전부 다 받아냈는데 사실 좀 버거운 게 있죠. 버거운 게 있어요. 시가총액 200조가 넘는 기업이고 외국인의 지분율이 절대적인 게 삼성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삼성전자의 추이를 좀 더 지켜본 후, 특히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이런 실적이라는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확실한 팩트가 나오면 코스피 IT주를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최대한 접근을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지수 한번 볼게요. 코스닥도 금일 많이 빠졌는데 일단 예측 범위까지 왔습니다. 예측 범위까지 왔고 여기서부터는 과매도권이에요. 지금 현재 과매도권. 그말인즉슨 이 자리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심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투매 구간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러한 투매, 이런 공격적인 투매가 나올 수 있는데 사실 이러한 투매가 나오면은 여유가 되신다면 과감하게 비중 베팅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지금 코스닥이 과매도권이란 말은 제약바이오가 과매도권이라고 알아두셔도 되고요. 계속 3일 내내 언급드리는 부분이 제약바이오는 곧 코스닥이다. 제약바이오가 가지 않으면 코스닥 지수는 갈 수 없다. 라는 점을 항상 유념하고 매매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약바이오를 보유하시고 있는 분들이라면 절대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매수할 때입니다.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지금 힘들다고 매도를 해버리면 곧 투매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를 하면 안 됩니다. 사실 금일 이런 코스닥 캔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양봉으로 마감이 됐다면 좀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러한 그런 아래꼬리가 긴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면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데 사실 그러한 캔들이 떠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때 종가 매매를 들어가지 않았고 현재 보유 중인 제약바이오 종목만 일단은 가지고 오버나이트을 진행을 합니다. 사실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저는 공격적으로 그냥 매수해서 오버나이트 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어제 언급드렸던 남북경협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금강산 관련주 개성공단, 즉 MBC 단독 보도에서 나왔던 금강산 개성공단 면제, 대북제재 면제라는 팩트가 나왔죠. 그렇다면 금일 시장은 제가 매매해야 될 종목은 이미 압축이 돼 있던 거예요. 금강산 관련주 하나티, 그 다음에 현대 엘리베이, 좋은 사람들, 인디에프, 신원, 그 다음에 전통적인 대장 로템. 사실 이 정도만 저희가 매매를 했더라도 오늘장 결코 급락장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모든 수급은 대북 남북경협주로 모였기 때문에 사실 남북경협주 안에서 수많은 단타 구간이 나왔고요. 저는 지난 방송에서 언급드린 아난티를 이 부분에서 보유를 하고 넘어갔다고 했습니다. 사실 화요일장 매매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개인적으로 물렸죠. 이런 구간에서. 근데 이 아난티 자체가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는 롤오버를 했고요. 이 구간 자체가 현재 버티는 구간이었어요. 충분히 매도를 할 이유가 없었고, 아래는 11선이 올라가지고 있는 추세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밀렸을 때 추가 매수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장 끝나고 바로 좋은 이슈가 나와서 저는 시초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시초가 이 부분에 매도를 하고요. 이제 종가 매매를 고려했는데 코스닥 지수가 아직 썩 마음에 들지 않아 가지고 하루 롤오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현대 엘리베이 매매를 하지 않았지만 이런 종목, 특히 코스피 대형주 같은 경우는 수급을 항상 보셔야 돼요. 어차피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결코 개인의 수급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현대 엘리베이도 코스닥 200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3조 4천억이나 되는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인이나 기관들의 수급을 항상 체크를 해주시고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은 대차 추이 정도. 최근 4거래일, 3거래일간 계속 대차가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때에 외인 기관의 매수가 들어왔는데 공매도 부분도 상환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대외적인 환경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었다. 라면 이럴 때 원하는 구간이 왔을 때 공격적으로 매수도 가능했죠. 그리고 이러한 캔들의 위치도 굉장히 좋았어요. 돌리는 캔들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수의 진행을 해도 무방했었던 자리입니다.
다음으로는 금일 신라젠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라젠이 9만원 선, 89,000원 선까지 오전에 한번 찍어주길 바랐어요. 아래로 내려준다면 매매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선까지 내려오지 않아서 저는 일단 패스를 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제약바이오 아직 결코 끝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모든 대장주가 흘러가면 후발주자가 흘러가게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연초에 신라젠이 움직였을 때 갑자기 후발주자로 이런 주식들이 뜬금포로 막 날아갔었어요. 그냥 그 당시에 예를 들면은 신라젠, 네이처셀, HLB 등등 상승세가 어느 정도 꺾이는 시점에서 이런 시가총액이 1,000억 미만이었던 종목들이 괜히 뜬금포로 상한가를 가고 상승을 이뤄내면서 개인들의 눈을 이쪽으로 돌리게 되는 거죠. 우리는 아직 살아있다. 그러니 좀 더 매수를 해라. 그러는 과정 속에 대형주, 대장주들을 서서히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았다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제약바이오 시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 현재 저희가 취해 있는 코스닥 장세 자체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주의를 길게 끌고 갈 게 아니라 단기적인 차익 실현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는 코오롱 티슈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일단 21선 추세를 돌리지는 못했는데 내일 자리에 이렇게 이런 캔들을 돌려줄 수만 있다면, 이 21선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다시 추세가 살아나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임상 재료가 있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기 수급 또한 개인들의 매도에 의한 상승이기 때문에 좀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내일장은 대북주랑 제약바이오에서 시소게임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마 제약바이오가 하락을 하면 대북주가 상승을 할 거고, 대북주가 상승을 하면 제약바이오가 하락을 할 겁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요. 대북 관련주는 내일이 단기 고점을 이루지 않을까라고 조심히 생각을 합니다. 일전 아난티를 예로 들을게요. 문재인 대통령이 제2차, 김정은 제3차죠. 평양 방문을 했을 당시가 어떻게 보면 고점이었어요. 이런 자리가. 아난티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런 다른 종목에 비해 금강산이라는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했는데, 예를 들면 대동스틸, 에코마이스터, 현대로템 등등 그 당시 이후 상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즉슨 재료가 노출됐을 때 오히려 하락을 할 수 있고 단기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한 시점에 내일장 정도에서 코스닥이 단기 바닥을 찍어준다면, 예를 들면 코스닥 지수가 지금 현 상태에서 내일 이러한 반등이 이루어진다면 월요일날 추가 상승이 한 번 정도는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태로 박스권을 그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와 남북경협 섹터를 서로 어긋나지 않게 각별히 주의하면서 매매하는 전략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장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